안녕하세요, 나사입니다. 오늘의 스타레일 컨텐츠는 무엇이냐? 가 아니라 거의 사 개월 만이죠. 최근 제가 영상 업로드를 꽤나 오랫동안 쉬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워낙 바빴기도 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기점으로 다시 유튜브에 복귀하려고 합니다. 이번 유튜브의 방향성은 스타레일 뿐만이 아니라 더욱 다양한 분야의 게임들을 하는 것인데요. 지금 준비하는 컨텐츠들 중에는 스타레일 뿐만이 아닌 명일방주, 림버스 컴퍼니 등 더욱 새로운 게임에 대한 이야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여러분들을 기다리게 한 만큼 더욱 높은 수준의 영상을 업로드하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림버스 컴퍼니 본격 분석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다시 영상 업로드를 달릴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나사스페이스였습니다.